퇴사한 엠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해본 미니PC 경험을 바탕으로 실패 없이 고르는 법만 콕 집어 정리해드립니다. 제품 추천은 영상 후반부에서 따로 보여드리고요. 전반부에는 미니피씨를 실패 없이 구매할 수 있도록 구매가이드 말씀드릴게요. 한 줄로 요약하면 미니피씨는 용도, 성능, 확장성, 발열과 소음, 포트, 에이에스 이 여섯 가지만 체크하면 구십 퍼센트 끝납니다. 지금부터 체크리스트 순서대로 빠르게 볼게요. 첫째, 용도 설정과 씨피유입니다. 미니피씨는 내장 그래픽을 쓰는 경우가 많아서 씨피유급이 체감 성능을 크게 좌우해요. 사무, 영상 시청, 화상회의는 인텔 N 구십칠, N 백, N 이백급이면 충분합니다. 포케이 유튜브, 문서, 웹서핑 무난해요. 게임 크리에이티브 작업을 한다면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이상, 에이엠디 라이젠 파이브 이상이 필요하고요. 내장 그래픽으로도 캐주얼 게임은 가능하지만 프레임은 메모리 구성에 민감합니다. 나스, 서버, 홈 랩은요. 코어 수보다 유주지 전력과 네트워크 포트 구성이 더 중요합니다. 장시간 켜둘 거라면 저전력 설계와 안정성을 우선으로 보세요. 추가로 에이브이 원 하드웨어 디코딩 지원 여부는 스트리밍 위주 사용자에게 이득입니다. 둘째, 램과 에스에스디입니다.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니지만 초보자는 용도 이퀄 용량으로 쉽게 이해가 가능해요. 사무작업 및 미디어는 팔 기가부터 사용 가능해요. 멀티태스킹과 캐주얼 게임을 한다면 십육 기가 이상으로 추천드리고요. 영상 편집 및 가상머신용이라면 삼십이 기가 이상을 권장드려요. 에스에스디는 이백오십육 기가가 가성비 라인, 오백십이 기가에서 일 테라바이트 정도면 중고급기 라인이라 보시면 됩니다. 셋째, 발열 관리와 소음도 중요해요. 작은 박스 안에 노트북급 칩이 들어가서 쿨링 설계가 성능을 사실상 결정합니다. 전력 제한과 퍼포먼스 모드, 저소음 모드 제공 여부, 장시간 작업 시 throttling 없는지, 팬 소음이 갑자기 튀지 않는지를 체크하세요. 측면과 상단 통풍구 방향, 먼지 유입 구조, VESA mount 사용 시 흡기 막힘 여부도 실사용에 꽤 중요합니다. 저, 넷째, 포트 구성의 다양성입니다. 요즘은 미니PC 한 대로 모니터 여러 대 쓰는 분들 많죠. 영상 출력이 필요하다면 출력 단자 개수를 확인해 보세요. 포케이 육십 헤르츠 모니터 네 개까지 출력까지 되는 모델도 있어요. 네트워크용이라면 대용량 파일 전송이나 나스 연동은 이 점 오 기가비트면 체감이 큽니다. 고속 외장 스토리지나 외장 글카 확장까지 노려볼 수 있지만 모든 유에스비-C가 그런 건 아닙니다. 유에스비의 표기와 대역폭을 꼭 확인하세요. 일부 모델은 유에스비-C 피디 전원 입력을 지원하고 대부분은 전용 어댑터만 됩니다. 헷갈리기 쉬운 부분이라 꼭 확인하시면 좋아요.
다섯째, 에이에스와 브랜드 신뢰성입니다. 해외 직구는 초기 불량 교환은 비교적 쉬워도 장기 에이에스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펌웨어 업데이트 이력과 사용자 커뮤니티 피드백이 많은 브랜드 위주로 고르는 걸 권해요. 국내 판매처 보증, 반품 규정, 윈도우 정품 라이선스 포함 여부도 미리 체크하세요. 그리고 보너스 팁 몇 가지도 있는데요. 미니피씨의 장점은 대기 전력 낮음입니다. 전원 어댑터 용량보다 실사용 전력 로그가 공개된 제품이면 더 믿음직해요. 램이 납땜인지 소딩 교체형인지에 따라 수명이 갈립니다. 무선 품질, 와이파이 블루투스 버전이 높으면 연결 안정성이 좋아요. 정리하면 용도 정하기, CPU 급 선택, 램과 SSD, 쿨링 전력 모드, 포트와 네트워크, AS 이 순서대로만 체크해도 실패 확률이 확 낮아집니다. 이제 이 기준으로 제가 직접 써보고 선별한 모델들을 후반부에서 소개할게요. 더 저렴한 옵션과 로켓 배송 모델은 영상 하단이나 설명란에 쇼핑 팝업 탭 참고해주세요. 그럼 본격적으로 등급별로 미니PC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주먹만한 데스크탑입니다. 지파이브는 PD 충전되는 초소형 미니피씨로 인텔 N97, 십이 기가의 램, 윈도우 이십일 프로 기본 탑재, 포케이 영상 시청과 롤, 스타 같은 라이트 게임까지 가능한 가성비 모델입니다. 가격은 옵션에 따라 십만 원대 후반에서 이십만 원대에 판매되고 있어요. 미니PC 시장이 커지면서 작고 빠른 제품이 쏟아지죠. 지파이브는 제가 지금까지 본 것 중 가장 작은 축에 속합니다. 진짜 주먹만 해요. 포트는 지금 화면을 참고하시고요. 무엇보다 유에스비-C, PD 최대 삼십육 와트 충전을 지원해 어댑터 없이 PD 충전기만 있으면 사용 가능해요. 휴대성은 말 그대로 대박입니다. 그리고 윈도우 이십일 프로가 기본으로 깔려 있어 전원 넣고 바로 세팅하면 끝이죠. 성능은 어느 정도냐? 벤치마크로 보면 긱벤치 싱글 천삼백 점대, 멀티 삼천오백 점대 정도. 기본 티디피 십이 와트로 유지가 깔끔했고요. 최대 부하 소음은 약 삼십오 데시벨 수준이라 책상 위에 놔도 거슬리지 않았어요. 실사용은 더 중요하죠. 인터넷 창 여러 개 띄워도 쾌적했고 엑셀, 워드, 피피티 같은 사무 작업 문제 없습니다. 크롬, 유튜브 포케이 영상도 끊김없이 재생 가능하고요. 게임은 본격 게이밍 용도는 아니지만 롤, 스타크래프트는 약 육십 프레임 전후로 즐길 수 있었습니다. 다만 장시간 게임, 고사양 게임, 영상 편집, 무거운 이미지 작업은 이 급에서 욕심내기 어려워요. 가격은 barebone 기준 십만 원대 후반, 옵션 선택 시 사, 오만 원 추가된다 보시면 되겠고요.
가성비로 보면 꽤 매력적이죠. 장점은 말도 안 되게 작은 사이즈, 피디 충전으로 휴대성 극대화, 사무, 멀티미디어에 충분한 성능, 저전력 십이 와트라 스물네 시간 켜놔도 월 전기요금이 대략 천 원대로 정말 저렴합니다. 아쉬운 점은 작은 모델인 만큼 업그레이드 자가수리 난이도 높고 고사양 작업 게이밍은 한계가 분명하다는 점이에요. 두 번째 주자는 Chatreey 티텐입니다. 손바닥만한 십 센티미터 정사각형 박스에 인텔 엠백오십을 넣고 윈도우 십일 프로까지 기본 탑재했어요. 웹, 오피스, 영상 재생, 원격 관리 같은 가벼운 업무, 서브용 피씨라는 목적에 최적화되어 있고요. 듀얼 포케이 출력과 기가비트 랜, 와이파이 파이브까지 갖춘 초저전력 미니 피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맥 미니보다 더 작나 하고 보면 진짜 작습니다. 본체 크기도 작고 무게 약 삼백육십 그램이고요. 모니터 뒤에 숨기면 데스크가 확 비워지는 사이즈예요. 심장부는 인텔 엠백오십의 최신 트윈레이크 계열의 사 코어 저전력 칩이라 기본 전력 육 와트이고요. 문서 작업이나 여러 개의 인터넷 창을 띄우고 영상 재생 같은 일상 작업은 무리 없고요. 전력 효율이 좋아 하루 종일 켜두는 용도에도 유리하죠. 벤치 기준으론 엠백과 비슷하거나 소폭 앞서는 결과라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게임용 기대는 금물이니 캐주얼 인디 정도만 가볍게 하시길 추천드려요. 단자 구성은 화면 참고해 주시고요. CPU 자체가 싱글 채널에 최대 십육 기가 메모리까지 지원하는 구조라 가성비 업그레이드에 맞춰 접근하는 게 좋아요. 소프트웨어는 윈도우 십일 프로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그냥 부팅해서 업데이트만 해도 바로 사용 가능해요. 가격대도 장점이죠. 이십만 원대에 구매 가능합니다. 업무용 서브 피씨를 저렴하게 여러 대라는 시나리오에 특히 매력적입니다. 초소형 폼 팩터라 팬은 작게 돌고 웹 오피스 위주면 체감 소음은 조용한 편, 부하를 오래 주면 팬 소리가 분명히 올라오는 타입이라 영상 편집, 쓰리디 렌더 같은 고부하 작업은 애초에 목적과 맞지 않습니다. 장점은 진짜 작다는 점이죠. 낮은 소비 전력과 포케이 듀얼 출력, RAM과 SSD 교체 가능하다는 점, 윈도우까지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아쉬운 점은 메모리 단일 채널이라는 점, 최대 십육 기가 한계도 있고요. 직구 제품이라 에이에스의 한계가 있다는 점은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세 번째 추천 모델 에코비 에이원입니다. 국내 배송과 확실한 에이에스, 유에스비-C, 피디 전원 연결되고요. C타입을 통해 영상 출력과 데이터 지원도 가능합니다. 인텔 N100 저전력 퍼포먼스도 장점이죠. 최대 세대 멀티 모니터까지 실사용 중심의 가성비 미니피씨입니다. 미니PC 이제 진짜 대중화됐죠. 하지만 그동안은 직구 때문에 배송이 오래 걸리고 에이에스가 막막한 게 늘 아쉬웠습니다.
이 모델은 국내 브랜드가 내놓은 모델이라 빠른 배송은 기본, 불량 시 리퍼 교체 등 에이에스를 바로 받아볼 수 있어요. 실물은 작고 단단합니다. 통풍구 배치가 깔끔하고 포트 구성이 훨씬 넉넉해요. 자세한 포트 구성은 화면 참고하시고요. 씨피유는 요즘 엔트리에서 가장 효율 좋은 인텔 엔백이고요. 메모리는 팔 기가와 십육 기가 중 선택 가능, 에스에스디는 이백오십육 기가입니다. 벤치마크는 긱벤치 싱글 천삼백, 멀티 삼천사백 대가 나오네요. 대략 아이쓰리 구 세대 정도 되는 스펙이고요. 엑셀, 워드, 피피티 열고 수정하는 일반 사무에는 무리 없습니다. 브라우저 탭 열 개 내외도 끊김 없이 돌아갔고 유튜브 포케이 재생도 깔끔했습니다. 게임은 어디까지나 참고용이지만 롤 중옵에서 평균 육십 프레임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가격대는 이십만 원대 중반에서 선택 가능하고요. 관세 없고 국내 빠른 배송 일 년 에이에스까지 직구 대비 비용이 조금 올라가도 안정성과 편의성으로 충분히 상쇄된다는 느낌입니다. 해외 직구의 늦은 배송과 에이에스가 부담된다면 국내 브랜드의 제품도 고려해보세요. 아, 그리고 에코비의 에이맥이라고 해서 미니 디스플레이가 탑재된 재밌는 제품도 있으니까요. 영상 하단에 쇼핑 팝업 탭 눌러서 구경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성능적으로는 에코비 에이원과 큰 차이가 없어서 AMAC 모델은 간단하게만 소개할게요.
마지막 에이수스 이천이십오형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에이수스 NUC 십오 프로는 인텔 코어 울트라 이 세대, 아크 내장 그래픽, 와이파이 세븐의 업그레이드까지 갖춘 균형형 미니 피씨예요. 라이트 게이밍과 영상 편집, 사무 온라인 수업, 재택까지 노트북급 퍼포먼스를 작은 박스 하나로 해결합니다. 모바일 프로세서 확 좋아지면서 미니PC 성능도 레벨업했죠. 디자인은 군더더기 없는 블랙 사각형, 하우징은 가볍지만 단단한 플라스틱이고 실측 약 오백구십육 그램이고요. VESA mount로 모니터 뒤에 달면 일체형처럼 깔끔합니다. 포트 구성은 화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측면 흡배기로 책상 위든 벽걸이든 숨막힐 걱정도 적고요. 에이수스 모니터와는 에이치디엠아이 통한 전원 동기화가 되어 절전도 편합니다. 열어보면 더 매력적이에요. 바닥 나사 하나 풀면 램과 에스에스디에 바로 접근 및 교체 가능합니다. 쿨링은 노트북보다도 여유롭게 설계됐습니다. 마이 에이수스에서 성능 표준 저소음 삼 단 모드 지원하고요. CPU 백 퍼센트 부하시 성능 모드는 육십오 와트, 표준 오십육 와트, 저소음도 오십 와트까지 꾸준히 유지합니다. 풀에이치디 게이밍은 오버워치, 마블 라이벌즈 같은 라이트 타이틀을 옵션 타협해 쾌적하게 플레이 가능. triple A 게임은 체감상 빡세요.
크리에이티브는 영상 편집 가능하고요. 포케이는 팔 비트 짧은 컷 자막 정도까지 가능합니다. 고사양 작업을 겸한다면 램은 삼십이 기가로 가는 걸 권장합니다. 폼 팩터 특성상 외장 지피유가 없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그래도 전반적 완성도와 확장성, 전성비 밸런스가 아주 잘 잡혀 있습니다. 현재 고사양 미니피씨가 필요한 분이라면요, 최신 모바일 프로세서 전성비를 더한 균형형 선택지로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그 중에서도 에이수스의 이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주먹만한 데스크탑부터 하이엔드까지 네 가지 라인업을 훑어봤습니다. 간단히 정리하면요, 지금 화면을 참고해 주시고요. 구매 직전 십오 초 체크만 기억해주세요. 내 용도, 씨피유급, RAM과 SSD, 발열과 소음, 포트 구성, 에이에스까지 이 순서면 웬만하면 실패 없습니다. 가격은 옵션에 따라 변동이 크니 영상 하단이나 설명란 쇼핑 팝업을 통해서 최신 가격 정보 참고하시고요. 고정 댓글에도 변동사항 수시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참, 에코비 에이맥처럼 미니 디스플레이 달린 재미난 모델도 있으니 하단 쇼핑 팝업 탭 눌러서 구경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는 내 용도, 예산, 모니터 개수만 적어주세요. 제가 그 기준에 맞춰 가성비 조합을 추천해 드릴게요. 실사용 후기나 세팅 팁도 대환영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미니PC 최적화 세팅, 필수 액세서리 편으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엠디였고요. 여러분의 책상 위가 더 조용하고 더 작고 더 빨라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